네, 다음은 55회 여우조연상 수상자셨던 진서연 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. 저번에 수상에 이어 56회 대종상 영화제 지금 현재는 시상자로 함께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가 더욱더 소중하게 느껴지실 텐데 어떠신가요?
제가 상 받을 때는 진작 못 오고 상 드리러 왔습니다.
그러네요. 그때 진짜 기억나요. 못 오셔가지고. 어쨌든 상 받고 오늘은 또 시상을 하는 자리라 조금 더 감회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.
어떤 기분일지 너무 잘 알아서 너무 떨려요, 제가. 네.
네, 이 지난 연도에 못 왔던 그 마음으로 오늘 또 이렇게 상 받는 느낌으로 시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자, 포토타임. 누구보다 멋진 여자 우리 진서연 씨입니다. 55회 때 수상을 하고 누구보다 멋진 여자 우리 진서연 씨입니다. 55회 때 수상을 하고 우리 진서연 씨 이 쇼코트가 잘 어울리는 몇 안 되는 여배우분들 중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. 너무나 멋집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무대.